세상 두 번째 시간이죠. 두 번째 시간에는 이천팔백팔십구 번 코스모스에 대해서 세상이라고 쓰여진 의미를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눠보기 시작하겠습니다. 세상이라는 단어, 저번 시간에 이야기했듯이 세상이란 단어는 이천팔백팔십구 번 코스모스와 백육십오 번 아이온과 삼천육백이십오 번 오이쿠메네와 천구십삼 번 게라는 단어가, 네 단어가 성경에서 신약에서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코스모스나 아이온이나 오이쿠메나 게는 세상으로 주로 표현이 돼 있는데, 어떤 세상이냐고 볼 때 여러분들이 꼭 보셔야 되는 구절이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고린도후서 십일 장 사 절입니다. 다른 예수, 다른 영, 다른 복음입니다. 만일 누가 가서 우리에게 전파하지 아니한 다른 예수, 다른 영, 다른 복음. 이 단어를 코스모스나 아이온이나 오이쿠메나 게나 이 단어를 문장에서 가서 볼 때 좋게 써 있으면 예수나 영, 복음 얘기고, 문장상 조금 안 좋은 쪽에 써 있다 그러면 다른 예수, 다른 영, 다른 복음의 의미를 집어넣어야 되는 거죠. 아이온 같은 경우는 항상 누구하고 같이 있느냐 이런 부분을 얘기를 하거든요. 항상 누구랑 같이 있겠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을 했으면 예수 그리스도하고 함께 있죠. 안 좋은 쪽에 쓰이면 항상 어떤 예수하고 같이 있느냐, 안 좋은 쪽에 쓰였을 때는 다른 예수하고 함께 있다, 이런 뜻으로 의미를 받아들이면 됩니다. 이 네 단어, 세상에 관해서 이 네 단어를 성경에서 볼 때 이 고린도 후서 십일 장 사 절에 다른 예수, 다른 영, 다른 복음의 개념을 집어넣지 않으면 문장 해석이 하기가 쉽지 않다는 거죠. 이게 좋은 세상 얘기하는지 나쁜 세상 얘기하는지. 요한복음 십팔 장 삼십육 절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빌라도에게 나는 이 세상에 속하지 않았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할 것이 아니라 이릅니다. 세상인데 이 세상은 어떤 세상이냐 이거죠. 예수가 있는 세상이냐 없는 세상이냐 이렇게 다.
만일 내 나라가 이 세상에 속한 것이었다면 내 종들로 싸워 나로 유대인에게 넘기우지 않게 하였으리라 이런다. 이 세상이라고 할 때 어떤 세상이냐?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세상이냐? 다른 예수와 함께 있는 세상의 사람이냐? 이런 의미가 들어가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고린도후서 십일 장 사 절에 다른 영, 다른 예수, 다른 복음의 의미를 집어넣지 않으면 지금 보는 이 네 단어 코스모스, 아이온, 오이쿠메네, 게 이 의미를 깨닫기가 쉽지가 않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세상이라는 이 네 단어를 보실 때는 고린도후서 십일 장 사 절의 내용을 잘 숙지하셔야지 이 단어의 뜻에 가서 문장에서 해석해낼 수가 있습니다. 코스모스는 이 코미조라는 단어에서 옵니다. 여기 이천팔백육십사 번 코메라는 단어는 머리하고 연결이 돼 있어요. 여기 카라테오는 뭐 심이라는 단어하고 연결이 돼 있습니다. 이 스트롱 코드 사전을 볼 때는 본 단어가 있고 이 단어가 발생한 기본 어근이 있습니다. 기본 어근이 여기선 코미조입니다. 여기 전 시간에 얘기한 것처럼 아이온의 기본 어근은 아이에이, 항상이란 뜻이죠. 항상 같이 있는 상태를 얘기를 하는 거고요. 이 코스모스는 어느 때를 얘기합니다. 어느 때에 돼 있느냐, 이런 부분에 얘기가 돼 있습니다. 저번 시간에 카이로스에 대해서 설명을 안 했어요. 근데 크로노스는 항상 같이 있는 때 영접하고 나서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하고 같이 있다 이랬을 때 크로노스라는 단어를 쓰고요. 카이로스는 영접 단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영접할 때 이런 의미가 담겨져 있는 거죠. 저번 시간에 설명을 못했기 때문에 한 번 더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칠 절. 가라사대 때와 기한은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는 알 바 아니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때와 기한을 아버지께서 자기 권한에 뒀다 그럽니다. 원문으로 좀 볼게요. 때라는 단어가 있죠. 기한은 크로노스를 썼습니다. 때, 어느 때. 아버지의 권한이 뭡니까? 아버지의 권한. 그렇죠. 구원을 주시는 분은 누구십니까? 아버지거든요. 근데 이제 지금 제가 말로 하는 거죠. 근데 성경의 내용으로 봐야죠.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너희가 그 은혜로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이 된 거죠. 다시 사도행전 일 장 칠 절로 가겠습니다. 아버지가 선물을 주는 때를, 때를 갖고 계신다, 이런 뜻입니다.
이게 이 때가 뭐예요? 영접해서 구원 얻을 때죠. 그래서 이 단어가 카이로스라는 겁니다. 한 번 더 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사 장 오 절. 때가 이르기 전 이릅니다. 한번 원문으로 다시 보고 한글로 돌아올게요. 때가 안 왔다는 소리죠. 때가. 카이로스, 카이로 이렇게 써 있습니다. 한글로 다시 볼게요. 때가 이르기 전 주께서 오시기까지 이릅니다. 주께서 어디 오셨습니까? 우리 마음 가운데 온 거거든요. 아무것도 판단치 말라는 거예요. 그 판단하려면 누가 있어야 돼? 주가 있어야 됩니다. 판단한다는 게 뭡니까? 이 단어로 보면 심판한다 이런 뜻입니다. 우리가 주께서 우리께 오면 우리도 주를 영접했기 때문에 나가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예수 믿으세요 그러면서 독생자를 넘겨드립니다. 이게 판단하는 겁니다. 예수가 있어야지 복음을 전하는 거죠. 복음 전하는 것이 사실은 판단하는 겁니다. 때가 이르기 전, 카이로스가 되기 전, 영접하기 전, 주께서 오시기 전. 그래서 이 카이로스는 영접할 때를 얘기를 합니다. 카이로스라는 단어는 영접할 때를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오늘 코스모스가 써있는 구절을 보겠습니다. 코스모스가 써있는 구절 이전에 코미조가 몇 구절 써있지 않습니다. 이 코미조에 대해서 써있는 구절부터 보고 이 코미조가 코스모스가 왜 파생되어져 나왔는지 그런 의미를 코스모스의 코미조를 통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미조라는 단어는 뭐라고 써 있습니다. 본래 의미로는 위하여 공급하다, 가져오다, 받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이 대표적인 구절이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베드로전서 일 장 구 절입니다. 믿음의 결국은 영원 구원을 받음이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구원을 받는다는 거죠. 구원을 받는다는 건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했다는 거죠. 그 의미가 함축돼서 들어가 있다는 거예요. 코미조, 코스모스는 구원받을 때를 얘기하는 거라고 제가 얘기하는 겁니다. 코미조의 뜻은 영접한 자, 람바노와 같은 그런 뜻이 숨어 있어요. 이 람바노를 구원받는 것을 어디 주냐? 코스모스에 준다 이런다고. 이 부분을 잘 보시고 가시면 코미조가 이런 뜻이구나. 이걸 잘못하면 뭐 되돌려받다 이렇게 쓰는데 되돌려받는 거 없습니다. 성경에서는. 이 땅에 올 때는 예수 그리스도 없이 오기 때문에 이 땅에 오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느냐 안 하느냐 이 부분으로 되는 거지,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 있었다 이거 본문 해석을 잘못한 겁니다. 창세라는 단어를 카타볼레라는 단어인데 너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들어갔느냐 못 들어갔느냐 이렇게 때 카타볼레가 예수 그리스도 아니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창세 전, 들어가기 전 이런 뜻입니다. 근데 그 본문 자체를 잘못 풀었어요. 그 원문으로 보면 창세전에 있지 못했기 때문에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구원했다 이런 뜻으로 써 있는 부분입니다. 에베소서 일 장 사 절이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본문을 놓고 보면 일 장 삼 절, 이 절에서 이렇게 쭉 같은 본문에서 보면 구원을 못 받았기 때문에 구원을 해줬다 이런 뜻입니다. 근데 한글로 보면 그리스도 안에 창세전에 있다 딱 이렇게 썼습니다. 이 창세라는 단어가 창조라는 단어고, 창조라는 단어, 창세라는 단어를 찾아서 그 의미를 성경에서 쭉 찾으면 새로 만든 거거든요. 창세했다, 창조했다, 만들었다는 거거든요. 쉽게 해서 엄마가 아기 낳는 것도 창조한 거고요. 창세한 겁니다. 새로, 새할 때 코스모스거든요. 그러니까 이 코스모스라는 단어를 잘 알아야 창세라는 의미가 구약에서 성경 전체에서 깨달아진다는 거죠. 어떤 창세냐? 고린도후서 십일 장 사 절에 다른 창세냐, 원래 창세냐, 이런 부분이 정해진다는 거죠. 다른 창세는 창세 전이고 원래 창세, 복음, 복음, 예수, 영 이렇게 얘기할 때는 창세 후고, 창세 전은 다른 복음, 다른 예수, 다른 영, 이 의미를 담고 있다는 거죠. 언제 기회가 되면 창세, 창이라는 단어가 카타볼레라는 단어입니다. 그 단어를 연결된 단어로 여러 단어로 풀어야지 그 의미가 살아납니다. 세가 오늘 공부하는 코스모스라는 단어입니다. 한글로 창세는 창조다. 새롭게 태어났을 때, 새로운 피조물 할 때 창세라는 단어고요. 신약에서 창조라는 단어를 쓸 때는 크티시스, 크티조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 내용이 뭐냐면 영접해서 너희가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십삼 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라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께로부터 태어났다는 거, 새롭게 창조되었다, 새롭게 창세기가 되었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성경 어디에도 우리가 이 땅에 오기 전 이야기는 써놓은 곳이 없어요. 언제든지 그 문제 갖고 저 찾아오셔서 얘기하면 성경으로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 오기 전에 내용도 써놓지 않았지만 이 땅의 삶의 끝에 이후의 내용도 써놓은 것은 없어요. 그냥 우리가 막연하게 천국 간다 이런 얘기가 있지 써놓은 내용이 없습니다. 써놓은 내용이 있으면 저 찾아오세요. 그 얘기가 무슨 내용인지 제가 성경의 원문을 통해서 낱낱이 여러분들에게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
이 코미조라는 단어를 보면 뭘 받는다 이렇게 써 있습니다. 여기 받다, 도로 받은 것, 받지, 받으려, 받을, 받으려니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없을 때 뭘 받습니까? 예수 받는 얘기한 거예요. 예수 받는 얘기하고 예수 받은 사람들이 또 나가서 예수 없는 사람들에게 예수를 주는 얘기죠. 히브리서 십일 장 십구 절에서 도로 받는 것이다. 우리가 복음을 전하면 예수를 예수 없었던 사람들이 영접하는 그런 내용들을 쓴 거거든요. 죽은 자 가운데서 에베소서 이 장 일 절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렸다. 로마서 육 장 삼 절에서 죽고 살아난 얘기를 하거든요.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난 사건이 이천 년 전 십자가 사건이냐, 아니면 우리 마음 가운데 와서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들을 예수 그리스도가 오셔서 살았다 이 개념으로 볼 것이냐 이거죠. 살았다 이 개념이 요한복음에서 좀 전에 읽었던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다. 이런 부활의 사건, 예수 그리스도 영접한 게 사실은 부활의 사건이거든요. 이천 년 전 부활 사건도 있고요. 예수 그리스도 영접하면서 죽고 살아난 부활 사건도 있습니다. 그 부분이 잘 정리가 안 돼요. 그게 잘 정리가 되면 성경에서 내용이 달라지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서신에 계속 죽고 살아나는 사건을 얘기하는 겁니다. 바울서신에서 얘기하는 죽고 살아나는 사건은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십삼 절 얘기를 하시는 거로 보면 됩니다. 사복음에서 십자가 얘기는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고 살아나는 사건을 얘기하는 거고, 사복음서에서 죽고 살아나는 십자가 사건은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사 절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우리한테 온 것을 십자가에 못 박힌 사건으로 얘기를 하고, 갈라디아서 삼 장 십삼 절에서는 저주의 나무에 달린 바 되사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그것을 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가운데 오는 것을 성경에서 사복음서의 내용을 끌어서 십자가에 못 박히는 사건으로 설명을 해낸 겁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십구 절은 죽은 자 가운데서 도로 받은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나머지는 다 받았다 이럽니다. 예수를, 예수를 받으려면 조건이 뭐였겠어요? 예수를 받으면 의인이 된 거거든요. 예수가 가는 사람은 누구겠어요? 나는 의인을 구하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구하러 왔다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성경에서.
예수를 받으려면 조건이 사실은 죄인이어야 돼요. 저만 봐도 예수 영접했을 때, 영접하기 전에 성경은 저보고 죄인이라고 합니다. 저는 이 세상 죄를 진 상태는 아니거든요. 죄인이라고 합니다. 죄송한 얘기지만 예수를 받을 수 있는 조건은 죄인이어야 됩니다. 우리가 세상 나가서 예수 믿으세요 하는 것도 사실은 예수가 없었기 때문에 그들이 세상 법을 어긴 게 아니라 하나님 법에 안 맞기 때문에 죄인이었다는 거죠. 세상의 내용으로 죄인으로 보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죄사함은 한 번 이루어지는 겁니다. 세상에서 뭐 내 이런 일, 그건 세상법 어긴 거고요. 그런 부분이 좀 다릅니다. 성경에 들어오면 사망에 이르는 죄가 있고 사망에 이르지 않는 죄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더 정확하게 얘기하면 예수를 받을 수 있는 조건은 뭐냐면 사망에 이르는 죄 가운데 있는 사람들, 예수가 없는 사람들이 있어야 코미조 사건이 된다는 거죠. 이 코미조라는 단어에서 코스모스라는 단어가 나왔다는 거죠.